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입니다. 여러분들은 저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주의식을 치러서 상대에게 저주를 거는 방법도 있고, 한을 서려 저주를 하는 법도 있고, 옛날부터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저주를 거는 상대에게 안 좋은 일이 발생하게 하거나 심하면 죽음에 이르기까지 할 수 있죠. 항상 인트로와 outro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세모미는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의 줄임말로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씩 세모미에 맞는 영상을 업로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제 이야기를 해줄 건데 편하게 말할게. 너희도 편하게 들어줬으면 해. 이천오 년 칠월, 이천육 년 시월, 이천팔 년 시월 중국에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배우들이 있었어. 시간도 다르고 지역도 다른 그들의 죽음을 보고 중국인들 사이에서는 이 마오쩌둥의 저주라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는데 이천구 년 중국에서는 한 편의 드라마가 만들어지고 있었어. 지금 화면에 나오는 포스터가 그 드라마의 포스터고 설립자라는 이십팔 부작 드라마였어. 이 드라마에서 허밍즈라는 중국 배우가 출연을 하게 되는데, 허밍즈는 천구백오십팔 년 베이징에서 태어났는데 어, 비교적 늦은 나이인 서른다섯 살에 데뷔한 후에 다수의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이 중국 내에서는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해온 배우였다고 해. 그의 출연 소식을 접한 중국인들은 허밍즈를 걱정했고, 뭐 그 이유는 아까 말했던 마오쩌둥의 저주라고 했다고 해. 아마 마오쩌둥에 대해서 이름은 알고 있지만 정확히 누군지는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초기 중국 공산당의 최고 지도자였던 마오쩌둥은 이 정세스와 내전에서 승리하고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대륙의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운 사람이야. 이 국가 주석에서도 물러나서도 죽을 때까지 막강한 권력을 행사했는데, 이 마오쩌둥은 중국 현대사에서 제일 큰 영향을 미친 인물로 꼽히고 있어. 근데 이천 년대에 들어서고부터 중국 영화나 드라마에서 마오쩌둥의 저주가 돌고 있다는 기사가 이 마구잡이로 쏟아지면서 시작이 된 건데, 이건 몇몇 배우들의 죽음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 천구백팔십일 년에 데뷔해서 총 팔십사 편의 작품에 출연한 이 구애라는 배우는 이천오 년 한 영화의 촬영을 끝내고 사우나를 가다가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죽었어.
그리고 일 년 후인 이천육 년에는 왕리센이라는 배우가 드라마 촬영을 마치고 여행을 가던 중에 이 원인 불명의 브레이크 고장 사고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 이천팔 년에는 배우 마유페이가 드라마 촬영을 마치고 이 차로 이동하던 중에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인해 사망했어. 정말 아무런 연관성과 공통점이 없어 보이는 이들에게 뜻밖의 공통점이 있었는데 영화나 드라마에서 마오쩌둥을 연기한 전문 연기자였던 거지. 아까 배우라고 말했잖아. 그게 공통점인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잘 들어봐. 일반 배우가 아니고 전문 연기자였어. 이 전문 연기자는 중국에만 있는 특이한 직업인데 전문 연기자는 실존 인물이 등장하는 영화나 드라마에만 출연하는 배우야. 이 실존 인물과의 싱크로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국 특성상 실존 인물과 닮은 배우들이 고정적으로 같은 역할만 맡는데 뭐 여기서 한술 더 떠서 그 배역 이외에는 다른 배역은 맡지도 않는다고 해. 특이하지? 이 오랫동안 마오쩌둥 전문 연기자로만 활동한 구엔은 말투나 걸음걸이, 행동, 표정까지 마오쩌둥과 엄청 닮았다고 해. 뭐 물론 왕리센이랑 마유페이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불과 사 년 만에 마오쩌둥 전문 연기자 세 명이 연달아서 사망하니까 이 사람들 사이에서도 마오쩌둥의 저주라는 소문이 돌고 이 그게 기사화된 거지. 근데 더 놀라운 건 마오쩌둥 역뿐만이 아니고 그의 조력자인 저우언라이라는 역할을 맡은 배우들까지 사망했다는 거야. 이천오 년 십이월 저우언라이 전문 연기자 수리도 급성 심근경색으로 사망했고 이천칠 년 사월 배우 차이원칭은 뇌졸중으로 사망했어. 이렇게 점점 전문 연기자들이 죽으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마오쩌둥이 집권 당시에 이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원한 때문이라는 소리까지 나오게 됐지. 그리고 시간은 흘러서 이천구 년 아까 처음에 말했던 드라마 설립자에서 이 허밍즈가 마오쩌둥 역을 맡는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인기 배우 허밍즈가 죽는 거 아니냐고 걱정을 하기 시작했지. 지금 너도 이야기를 듣고 뭐 단순한 우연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 있을 거야. 그치? 근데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실제로 마오쩌둥 전문 연기자들이 모두 사망한 건 아니었거든. 하지만 얼마 후 허밍즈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면서 사람들은 기겁했고 드라마 촬영을 마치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열에 시달려 사망했다고 해. 허밍즈의 여동생은 그가 왜 갑자기 사망했는지 자기도 모르겠다며 주장하고 있어.
나는 개인적으로 마오쩌둥의 저주라고 어느 정도는 믿고 있어. 왜냐고? 그 아까도 말했듯이 마오쩌둥 전문 연기자들이 모두 사망한 건 아니지만 이 전문 연기자들은 하나의 역할만을 하는 사람들이고 뭐 그 사람의 행동과 표정, 말투, 걸음걸이까지 비슷해질 정도로 싱크로율을 올리는 사람들이란 말이지. 그 중에서도 정말 똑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뭐 별로 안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근데 이제 사망한 배우들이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은 배우지 않았을까 싶어. 너희들 생각은 어때? 댓글에 한번 남겨줘. 그럼 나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몸이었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